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야곱의 마지막 유언이란 말씀으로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팔 장 칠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자신이 죽으면 이집트가 아닌 조상들이 묻힌 가나안에 장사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양자로 삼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약속을 꼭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밧단아람으로 떠날 때 하신 그 약속대로 그 자손이 번성하게 해 주셨습니다. 야곱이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보호하시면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면 가장 믿을만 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풍요로운 이집트가 아닌 약속의 가나안을 향하고 있었고 그 믿음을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는 유언으로 드러냈습니다. 야곱과 같은 믿음이 내게도 있습니까? 그 믿음을 어떻게 드러냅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